안녕하세요. 날마다 한바탕씩 웃어서 행복한 한바탕 여사입니다. 한바탕 여사의 오늘 뭐 먹지? 오늘의 밥상 한번 차려볼게요. 오늘은 부대찌개 끓였어요. 배추김치가 맛있게 익었을 때 부대찌개를 끓이면 참 맛있거든요. 햄, 소세지, 민지 넣고 얼큰하고 칼칼하게 끓였어요. 계란 후라이 단백질 보충을 위해서 꼭 챙겨 먹고요. 고추, 간장, 장아찌예요. 짭조름한 밑반찬이라 가끔씩 생각나더라고요. 맛있게 익은 배추김치가 또 빠질 수 없겠죠? 우리네 밥상에. 새콤달콤한 가오리채 무침을 한번 해봤어요. 오이랑 무 절여서 꼭 짜서 같이 했더니 아작아작 씹히는 식감이 참 좋으네요. 무나물을 볶아봤어요. 근데 너무 굵게 썰어가지고 오늘은 조금 부서진 부분이 많이 있더라고요. 무나물 할 때는 살짝 절여서 하면은 덜 부서지거든요. 근데 오늘은 너무 두껍게 썰었나 봐요. 김 자반입니다. 김을 이렇게 찢어서 살짝 볶아서 간장, 매실, 참기름 해서 저는 돼지고기 다짐육 넣고 맛간장 만들어 놓은 게 있어갖고 그 맛간장을 넣어서 한번 무쳐봤더니 또 이것도 짭조름한 밑반찬으로 딱 좋아요. 오늘도 이렇게 한바탕 여사는 밥상을 차려봤어요. 오늘 여러분들의 밥상은 어떤 메뉴가 올라왔을까요? 매일매일 뭐 먹지 고민되고 걱정이 될 때는 한바탕 여사의 밥상 한번 참고해 보면서 메뉴를 한번 정해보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오늘도 맛있게 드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셔야죠. 참 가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오늘도 맛있는 식사하시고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신나게 보내봐요. 감사합니다.